22 LCK 스프링 3주차 담원기아 대 T1. 시즌 전 쇼케 듀오와 더켈 듀오가 만나 많은 화제를 모았지만 호야와 버돌, top의 부진, 이길 때마다 캐니언 엔딩, 생각만큼 성적이 잘 안 나온 3승 2패 담원기아. 1위를 희망하는 팀이기에 극복해 나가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 1위에 가장 가까운 팀 5승 0패 T1. 스프링 초 가장 완성형에 가까운 팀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 팀에 비해 팀원들과 오래 손발을 맞춰 합이 잘 맞고 다양한 전술을 소화하고 무엇보다 운영 능력이 뛰어납니다. 1세트가 시작됩니다. 럭스가 1렙 쉴드 찍고 수호자와 함께 평타 푸시하는 더켈. 미친 주도권과 공성의 장점이 있는 캐틀럭스를 T1은 진카르마로 대처할 생각입니다.
네, bottom도 이게 오 맞췄어요. 맞췄어요.
연계.
또 다른 캐틀럭스의 위력, 럭스 속박이 나왔을 때 폭딜이 터진다. 신짜오와 라이즈가 플래시 빠진 캐틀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콜이 떨어졌는지 라이즈 궁 호응하는 카르마. 하지만 캐틀 플 빠진 건 자르반도 알고 있었죠.
보고 있어요.
캐니언이 뒤에 왔습니다.
이거 오히려
대편 반응
그런데 예,
오 예.
캐리어
따라가서
와.
캐니 끌었고요.
라이즈 지금 라이즈가 오긴 왔는데
그리고 예, 이거
커튼콜
켈린도 볼까요?
자르반은 한 박자 빠르게 왔고 라이즈 신짜오는 한 박자 느리게 왔고 인원 투자를 더 많이 한 건 T1인데 킬을 가져가는 건 담원. 심지어 미드에서 빅토르는 행복 파밍 중입니다. 담원은 용을 먹고 T1은 전령을 먹은 상황. 그레이브즈 피관리가 안돼 다이브 위협받아 집을 갑니다. T1 top이 비어진 사이 전령을 풀고 포탑 골드를 야무지게 먹어 제이스가 성장합니다. 하지만 반대 bottom에선 담원이 이겨 카르마가 진작에 라인 버리고 로밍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번엔 미드.
그리고 4명의 받았고요.
한 방에 잡을 생각인가요?
결국 쇼메이커를
굉장히 적극적.
빅토르 궁과 레이저로 카르마를 데려갑니다. 두 번째 전령 싸움 서로 간보고 있는 상황.
빨리 좀 불려왔습니다.
벽을 놓고 한번 보는데
Poking.
페이커의 과감한 아플래시. 상대 캐틀은 플래시도 못 써보고 죽습니다. 캐틀의 전령까지 먹은 T1. 그 전령 미드에 푸는데 박치기는 성공하지만 밀어내진 못했습니다. 요즘 사거리 챔들이 중요한 이유. 담원이 기싸움, 거리싸움에서 이겨 용까지 가져갑니다. 하지만 T1도 사거리 싸움에서 밀리진 않습니다. 제이스 poking, 진 W, 궁. 그걸 맞추냐 못 맞추냐 싸움인데 이번엔 잘 맞춰 이번 거리 싸움에선 승리하는 T1. 치열한 기싸움이 있었고 지금은 다들 파밍하는 중. 미드에선 원딜들이 대치하는데 덕담 케이틀린이 순간 돌파해 진을 몰아냅니다. 이 플레이 하나로 미드 포탑을 파괴하는 담원. T1은 이 경기 라이즈 제이스 사이드 운영으로 재미 보고 있었는데 결국 못 참은 담원 몰래 바론을 시도합니다.
것 같아요.
버스트 각인가요?
오너가
자, 오너,
오너.
들어갔어요.
오너, 온.
그리고
아, 캐니언이 먹었어요.
와, 캐니언이 먹었어요. 그리고 위쪽.
그 진 멀어요, 진 멀어요. 이거 싸우기 좀 애매해 보이는데 그래도 해보나요?
자, 붙습니까?
그래도 해보자, 해보자.
쇼메이커 쪽.
일단 세면 오 예.
근데 오너 위험해요.
깔끔하게 먹은 담원. 그리고 곧바로 정비하는 게 아닌 미드를 들리는데 진 카르마를 아주 매섭게 무는 자르반 캐니언. 카르마 플래측 기창을 꽂았지만 맞지 않았고 진만 잘라줍니다. 이후 많은 성장, 글로벌 골드를 뒤집은 담원. 이젠 용 한타를 위해 전진 중. 완전 담원의 흐름이었죠.
입니다.
네.
일종의 심어두기인데, 어이구. 오, poking.
캐리아의 한번 체크했는데
좋아요, 좋아요.
오.
위험
플도 있고 조냐도 있는 빅토르의 대참사 사망. 심지어 옆에 있던 캐틀까지. 사소해 보인 카르마의 만트라 Q 한방이 딜러 둘을 자르는 거대한 결과를 만듭니다. 시간은 35분. 끝내려는 T1.
이건 아닌가요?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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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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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그래도
캐년이, 진짜
근데
벽, 그리고
캐년.
여기
네, 대포 하나 있는데 이거는
럭스궁과 몸을 바친 자르반이 어떻게든 틀어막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전설의 7용 싸움. 담원 진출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뚫어내려 하고 있습니다. 뚫는 방식이 굉장히 터프한데 여태껏 볼 수 없었던 성장 잘된 버돌 그브가 그냥 상대를 파헤치며 몸을 뚫고 지나갑니다. 덕분에 어느정도 진영이 갖춰진 상태에서 용싸움.
상태가 좋으니까 버드는 채울 생각으로 몸을 막습니다.
자, 이제 아래쪽 내려갑니다.
이거 제우스의 캐논, 제우스의 캐논도 봐야 돼요.
드래곤!
영혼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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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스 먹었어요.
자, 드래곤. 와, 버돌이 먹었어요. 그런데
두 명.
이 막타를 또 버돌이 가져갑니다.
한타 한타 한타.
미드 대치 중인 두 팀. 근데 등잔 밑이 어둡다고 자르반의 위치가 매우 특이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자르반 있는 쪽으로 몰이를 하죠.
어?
이게 재밌죠?
위치가
카르마 점멸 없어요.
예.
체력이 그런데
카르마가 점멸이 없거든요.
한번 잡아두고 라인
아직은 안 잡혔고요.
들어가서 KX
잡아주는데
잡았어요, 캐리어를.
스톰!
와 이거!
이거
자르반의 신박한 위치 선정과 나머지 멤버들의 적절한 무리 사냥을 보여줍니다. 신짜오 카르마 잘라 바로 바론 먹는 담원. 그브가 맞아준다는 게 제이스 poking, 진궁 동시에 맞아 터집니다. 게임은 47분 극후반 장로 대치 상황.
알아요.
위치 알아요?
근데 데미지를 좀 많이 받았거든요, T1이.
그래
제우스형 달렸어요.
와! 덕다!
케이틀린이 슈퍼 플레이를 해냅니다. 순간 거리 좁혀서 제이스를 컷. 이후 제이스도 없겠다 무지성 이니시 박는 담원.
네, 한번 버텼어요. 한번 버텼어요.
근데 이렇게 재정비하면은 담원기가 좋거든요.
근데 이게 수호천사 일단 한번 쓴 거고요.
근데 잡았어요.
네.
오, 이거 끌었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구마유시.
근데 이걸 또 kiting 성공해 버돌 자르는 T1. 담원 한타는 안되겠는지 장로 먹는 걸로 선회하고 T1 역시 장로는 주기 싫습니다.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렇죠.
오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캐년과 또
오늘 체력이 많지 않아서 자 순간이동.
자, 풍전 참내 맞춰놓고
라이즈가 봅니다. 오너 체력이 너무 적어요.
오 예.
돌격 준비 중. 오!
오.
아직은 버텨나가
근데 마무리 안 됐어요.
마무리가.
마무리 안 됐어요.
근데 이거 다시 혹시 넘어오는
아, 근데 쉴드가 지금 단단해서.
체력이 잡았고요.
와, 브레스!
먹었어요. 브레스 담원기아.
장로 이제 전투하면
매우 힘겹게 장로는 담원이 가져갑니다.
라이즈가 단단하긴 한데.
장로 먹고 끝내러 top으로 왔다. 후반 장로 넥서스 앞. 이거 참으면 사람 아니죠.
포탑.
포탑 하나 날아갔어요.
아, 점점 밀려요 지금.
와 전선이 밀립니다.
대격변 오너가
그리고
오 예.
밀었어요. 오너가 밀었어요.
자꾸 애매했어요. 그런데 오너.
깨알 같은 자르반 기창픽에 앞라인 신짜오 4대1, 뒷라인 자르반 4대1.
나오지.
자르반 호응은 힘들었던 걸까? 장로 먹은 상태로 게임을 못 끝낸 담원. 다시 장로 싸움. 공간 왜곡으로 뒤에서 덮치는 T1.
뒤로 이동을 합니다.
자, 네, 솔방울.
예, 이거
솔방 들어갔고요.
그리고
켈리 자르반이 가지고.
커튼콜로 함께.
좀 묘한데요?
빅토르
빅토르 어그로 풀 썼지만 팔 잡은 라이즈.
좀 묘한데요, 구도가?
빅토르 위치. 예,
쇼메이커 뒤로 이동.
근데 쇼메이커 약간 그림을 개는 분 느낌?
이게 약간 구도가 예.
전투가 이러면 제우스가 또 오!
오, 제우스!
제우스가 와서 일단 poking 한번 했고요.
자, 이러면 T1이가 받아먹나요? 이거 라인이 불편해서 치긴 쳐야 되거든요?
쳐요.
T1이
제우스가 쳐요.
이거 네, 이거 시간 여기서 오래 지연되면은 T1 입장에서는 불편해서 예.
받아먹어야 돼요. 리셋 때문에 좀 애매해집니다. 오, 덕담.
덕담이
장로.
장로 리셋으로 자리가 잡히는 T1.
장로 리셋
리셋!
리셋 됐어요. 그런데 오너가 버텨요.
뭔데 오너.
오, 자르반이 먹었어요!
이걸 먹어요.
자르반이 먹었어요!
근데 이걸 풀강타로 스틸하는 캐니언. 자르반으로 후반에 이런 활약을 보여주다니. 게임을 끝낸 장로 스틸 외에도 넥서스 앞 수비, 레드에서 기습 이니시 등이 있었고, 그리고 버돌. 계속 못하다가 잘해서 그런지 그레이브즈 성장 또한 눈에 굉장히 띄었습니다. 1세트는 담원의 승리. 2세트가 시작됩니다. 8분까지 킬이 없다가 또 미드 들린 쓰레쉬.
아, 그렇죠.
징크스가 일단 올라가는데.
노립니다. 쇼메이커로 노렸습니다.
오.
케리아 특, 맨날 라인 풀어줌. 리신 음파가 절묘하게 들어가면서 득점을 올립니다. 다시 온 쓰레쉬, 그리고 그웬.
속도를 붙이는 거거든요. 맞춰놨고요.
맞춰놨어요. 그림자 네.
케리아가 내려왔는데요.
그래서 준비 중. 발사.
와서 와 뚫어버려요.
아, 이렇게
아, 이 조이는 플레이 그리고 이거
오, 이거는
백스궁 적중을 시작으로 깔끔하게 kill하면서 박차를 가하는 T1. 이후 bottom 포탑 2개, mid 징크스 플을 빼며 많은 이득을 본 T1. 시야 따르는 레오나에게 또 날라오는 사슬. T1에게 많이 유리한 상황. 먼저 바론 치는 T1.
돌아 안 바꾸나요?
차서 먹는다.
안쪽 들어가서 캐년 들어갔어요.
자, 바로
오너
쫓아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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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죽었.
누구?
죽었어요, 죽었어요.
오늘 먹었어요.
이러면 와, 그래도 그웬이
싸움.
근데 그웬이 남았고요.
먹었어요.
그웬이 먹었어요. 그웬이 먹었어요.
그웬이 먹었어요. 그웬이 먹었어요.
전투 개시.
오, 그리고
징크스가
리신 전사, 신짜오 전사, 바론 막타는 제우스 그애니, 또 도망가던 징크스까지 쓰레쉬가 마공점으로 따라가면서 T1이 바론도 먹고 kill도 따고 사실상 게임을 터뜨렸습니다.
네요.
물론 이게
이런 상황에서 또 그웬이 계속
월가 포화.
오! 와!
구마유시의 멋진 플레이로 마무리. 2세트는 T1이 안정적으로 승리합니다. 쓰레쉬가 올라갈 때마다 게임이 터지고 mid를 계속해서 공략하니 게임이 터져 있었습니다. 경기는 이제 1대1이 됩니다. 3세트 ban pick. 담원의 조합이 눈에 띕니다. 완전 정글 그웬 carry 조합. 캐니언이 one man team급으로 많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놓고 정글 조합을 준비했습니다. 성장 AP 정글, 강한 라인 AD, 진, 그리고 유미. 그런데 동선이 심상치 않습니다.
데미지가 거의
수확을 이제 누가 하냐 문제거든요.
아, 이거를
와! 2레벨 2레벨 2레벨.
이러면은 난리
이걸 먹었어요. 이걸 먹었어요.
최근 LPL에서 소프엠이 했던 jungling과 유사한 플레이. 소프엠은 바로 아래서 칼날부리를 먹었다면 캐니언은 IFC에서 대기해 red 먹고 kill 먹고 나중에 칼날부리를 먹습니다. 그냥 신짜오의 인생이 망하죠. 얼마 지나지 않아 5분 mid 레넥톤의 르블랑 솔kill. 안 그래도 정글 주도권 없는데 레넥까지 부른 그웬, 신짜오 노플. 하늘이 무너진 T1의 유일한 솟아날 구멍은 bottom이었습니다. 라인 압박으로 CS 격차, 방벽을 뜯고 있었고 이젠 dive를 시도하는데 mid 전령 풀고 공성하는 담원.
풀면은 밀만 하거든요.
이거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
어? 이거 stun 맞으면?
보돌.
이게 1stun kill각이거든요.
심지어 버돌의 솔로 kill까지. bottom의 손해가 전혀 지장이 없는 이득들의 연속입니다. 한 번 말리니까 끝도 없이 말리는 제이스. 그웬 유미가 다가와 kill 따고 가고 bottom 라인에서 또 죽고 라인 압박으로 성장해야 위력이 나오는 제이스인데 이렇게 death하니 이젠 뭣도 아니게 됐습니다. 이젠 레넥톤까지. 순식간에 0kill 5death가 돼버린 제이스의 연속 death였습니다. T1의 모든 2차 타워가 밀리고 그웬 조합에 그웬은 엄청난 성장을 했고 바론 steal이라도 어떻게 해보려 하는데 잘 안되고 그냥 게임이 터졌습니다. 한타 가면 제이스 신짜오가 deal도 안되고 탱도 안되는 지경에 이르죠. 그렇게 바론 먹고 돌진하는 담원. 근데 top에서 페이커에게 물려 한방에 터져버리는 이렐리아. 이렐은 뭐 하나 발버둥도 못 쳤고 T1은 focusing이 좋았습니다.
이거 등을 보이면.
근데 이게 글쎄요.
이번에 할 수 있어요?
근데 등을
갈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일단 어떻게
내주면 어떻게 캐치
그런데 후퇴하다 말고 반격각 보는 캐니언.
그런데 정면을 보면 잡혀지기 전에 오너가
오너.
바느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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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느질.
위험한데 잡았고 바느질 시작.
잡아내. 근데 캐니언
근데 캐년 속박 캐년
캐년 터졌어요.
잡았어요.
그웬 그저 신짜오 빠르게 자르려고 한 것이 눈 떠보니 넥서스 옆에 시체로 발견됐다. 버돌이 잘린 상황에서 빠졌어야 할 담원이 그웬을 선두로 갑작스레 미친 뇌절을 합니다. 결국 에이스가 떠버린 담원. 9대1까지도 갔던 게임이 이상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젠 슬쩍 mid 진출한 T1. 르블랑, 레넥톤의 피를 깎아주고 이젠 앞대시한 그웬에게까지 poking을 넣어주고 위치 잘못 잡은 이렐리아 플을 빼주고 아래에선 레넥톤 궁이 빠졌고 또 진의 궁이 빠졌고 또 르블랑이 진 피를 많이 빼주고 르블랑 도망가다 유미 궁까지 빼주고 르블랑 하나가 도대체 몇 개를 빼는 건지 한순간 여러 상황이 발생하고 이 황금 타이밍 놓치지 않게 바론을 시도하는 T1.
이거
이게 그림이 이게
변형?
혼자 되나요?
이렐리아 준비.
선봉 신격급
자, 그림 뒤에서
레넥톤 들어가긴 해요.
레네토
레넥톤 들어가긴 해요.
레넥톤 잡았어요. 캐트 잡았어요.
그런데 근데
근데 그웬.
그런데 이리저리 사라집니다.
점사가 그래서
아까 넥서스 앞 에이스 이후 성장 시간을 벌었고 심지어 지금 한타 상황도 좋게 만든 T1. 기어코 한타에서 승리하기까지 합니다. 바론 먹고 드래곤 먹고 bottom 찌르는 T1. 이제 상황은 오히려 역전됐습니다. 그리고 동등한 조건에서 조합은 T1이 더 좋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더 과감하게 밀고 들어가는 것 같고
물었어요, 물었어요, 물었어요.
이렐리아 성공을 주면서 자, 대단원
자, 버돌이 선종점을 일단 풀었고요. 이전투는
또 이제 그웬이
캐니언.
대단한 그웬이
계속 딜할 수 있나요?
그웬 제우스 잡아내긴 했는데
계속.
그웬 되나요?
근데 잡아내면.
근데 그웬이 계속 딜을.
마지막 오너의 선빵과 함께 한타에서 쉽게 승리하는 T1. 넥서스 앞에서 한타를 이기니 바로 끝나는 게임. 이걸 이기다니. 정말 불리했던 이 경기를 그웬의 미친 뇌절, 페이커의 여러 슈퍼플레이, 바론 시도 등으로 한순간에 경기를 뒤집고 뒤집은 지 몇 분 지나지도 않아 게임을 끝내는데 성공합니다. 담원 입장에선 정말 아쉬움을 넘어 오늘 잠 못 잘 만한 경기. 매우 유리한 경기를 쌍둥이 다이브로 역전을 허용하고 그 뒤 무기력하게 패배합니다. T1 입장에선 정말 죽다 살아났습니다. 담원의 실수를 놓치지 않았고 그 뒤 집중력을 잃지 않아 승리를 굳힙니다. T1은 연승을 이어가 현재 6승 0패 단독 1위로 올라섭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